단원 김웅도 두 번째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Dancers and musicians. 어, 음 춤추는 사람. 과 음악가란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어, 무동이 하고 음악가가 나온 그 그림 말한 거예요. Clearly shows dance talent. 어, 이 무동은 dancer and musician이라는 작품은 어, 분명하게 단원의 t a l e n t 를 보여준다. 재능을 보여준다. 뭐 하는 재능이냐면 for depicting humorous and lively situations. 히머러스하고 어, 생생한 상황을 묘사하는. 재능이죠. 어떻게 묘사하냐면 in simple but compelling images. 단순하지만 compelling, 강렬한 그런 단순하지만 강렬한 이미지로 묘사하는 재능을 보여준다. The dancer and the musicians are arranged in a circle on a blank background. 그 댄서와 음악가들은 원으로 배열되어 있어요. On a blank background, 텅빈 배경에. Both the dancer with one leg lifted and arms swaying. b o 보스 A and B죠. 근데 여기서 A가 댄서예요. 댄서를 꾸미는 게 이거. With one leg lifted and arms swing. With 명사 형용사 상당하고 그랬어요. With 다리 한쪽은 들고 그리고 with arms 팔은 어떻게 하고 swing 이렇게 휘두르면서. And the musicians are 그리고 음악가들은 are painted in a manner. 이러이러한 방식으로 그려져 있다 that shows the liveliness of the music. 그 음악의 생생함을, 생동감을 나타내는 그런 매너로 그려져 있는거예요 뮤지션까지도. 단언 careful attention to detail. 단언의 주의 깊은 관심 초점 이런 거죠. 뭐에 초점을 맞추냐면 디테일, 세세한 부분까지 아주 촘촘하게 주의깊게 잘 묘사한 거예요. 그런 주의가 can be seen 보여진다 on the faces of the musicians 음악가들의 얼굴에서. 근데 어떤 얼굴이냐면 with puffed out cheeks, puffed out cheeks 그러면 이렇게 악기, 이 관악기 같은 거 부느라고 이렇게 푸 하느라고 이렇게 볼이 빵빵해진 그거 있죠. 그러한 볼. 리 enthusiastically 아주 열정적으로 playing wind instruments 악관악기입니다 피리나 뭐 나팔이나 이런 관악기를 연주하는 것에서 as well as in the bent head of the drummer as he concentrates on his performance 그 드러머 이북 치는 사람의 고수죠 고수의 bent head 숙여진 머리예요. 고개를 수그리고 뭐할때 수그렸냐면 As he concentrates on his performance. Concentrate on 뭐뭐에 집중하다. 그의 연주에 집중할 때 북치는 사람이 고개를 수그리는 거 그것뿐만 아니라 관악기를 부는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이렇게 부푼 볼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음악가들의 얼굴에서도 단언이 이렇게 세세하게 세부묘사에 집중했다는 걸 보여준다. The energy of this image, 이러한 이미지의 에너지는 is enhanced. 고양되다. 더 높아지는 겁니다. by 뭐에 의해서? by the short quick brush strokes. 짧고 빠른 붓질에 의해서 더 그런 이미지 의 에너지가 더 높아집니다. 그 brush strokes가 즉글 꾸미는 게 뒤에 있는 scene이 한데요. scene Seen in the folds and outlines of the clothing. 그 옷이나 그 천이 풀 접힌 부분, 혹은 이 아웃라인 외곽선 이런 것에서 보여지는 짧고 어, 빠른 붓터치 이런 거에 의해 더 강조된다 그런 뜻입니다. Thrashing rice, 어, 벼 타작하는 거죠. 여 타작은 portrays people 그리고 있는데요, 뭘 그리냐면 people working 사람들이 일하는 걸 그립니다. 어디서 일하냐면 at 어, 어, 어떤 상황이냐면 at different stages of the threshing process 그 타작하는 과정의 다양한 단계에 있는 그런 일하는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다. Some are raising bundles above their heads. 몇몇 사람은 그 번들 쌀단 같은 거죠. 그볕단을 그 자기 머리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고 있어요. And smashing them down on a log. 그리고는 그 길다란 통나무 같은 거에다가 그쌀볕단을쾅 이렇게 터는 거죠. Smashing 내려치는 겁니다. 세게. Others are sweeping up the rice. 어떤 사, 또 다른 사람들은 sweeping up the rice? 쌀을 주워 담고 있어요 지금 그죠? Sweeping 원래 빗질하는 거거든요. 주워 담습니다. 어 어떤 쌀이냐면은 that has fallen to the ground 땅에 떨어진. 그러니까 이렇게 쌀을 이렇게 탁 치니까 세게 쌀이 막 바닥에 흩어질 거 아니에요. 그걸 이렇게 쓸어 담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carrying bundles on their back. 아니면 자기 등에다가 벼단을 더 지고 오는 거예요. to bring more rice 쌀을 더 갖고 오려고. In the upper right corner, 어, 위쪽 오른쪽 코너에 보면 오른쪽 상단 코너에 보면은 어, 양반, 양반이 한명 is lying on a mat, 어, 이런 집, 집 뭐지 그 깔개 같은 거 위에 누워 있어요. With his shoes off, with shoes off니까 그러니까 신발은 벗고, and a pipe in his mouth. 파이프는 어디다 놓고? 입에 물고, 담뱃대를 입에 물고, 신발은 벗고 이러고서는 거기 이런 평상에 나온 자리, 깔아놓은 그 자리 위에 누워 있습니다. Bundles of rice have been placed under the mat. 그 사람이 양반 이렇게 팔을 대고 있는 밑에 보면은요. Bundles of rice. 뱃집단이 그 밑에 깔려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냐면, to create, 뭐를 만들기 위해 a comfortable cushion. 편안한 쿠션을 만들기 위해서죠. for his bent arm. 그가 이렇게 굽힌 팔 밑에다 그걸 깔아서 이게 팔이 안 베기게. 그래서 쿠션을 만들기 위해서 벗집단이 그 사이에 이렇게 끼워져 있는 이런 상황. The relaxed 양반 contrasts with the hard work of rice threshers. 이렇게 편안한 양반은 contrast with 뭐뭐 ~~와 대조됩니다. 그벼 타작하는 사람들의 고된 노동과는 굉장히 대조적이죠. Providing a glimpse Glimpse, 그럼, 원래 힐끗 보는 거예요 살짝 엿보게 해주는 겁니다. 뭘 엿볼 수 있냐면은, into the upper and lower classes in 조선 society. 조선 사회에서 상류 계급과 하류 계급, 그러니까 즉, 양반 계급과 그냥 서민 계급의 그런 모습을 제공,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겁니다. Wrestling is considered the most representative of Danone's genre paintings. Wrestling, 씨름이죠. 씨름은 아마도 가장 대표적인 단원의 풍속화로 여겨진다. Here, 여기에서 d a n o n s handling of a larger group of individuals. 단원의 handling, 이게 사실은 주어예요. 얘를 꾸미는 게 of a larger group of individuals죠. 단원 n o n 의 다루, 다루는 솜씨입니다. 누구를 다루는 거냐면은 많은 사람, 많은 개인들로 이루어진 그룹, 큰 그룹을 다루는 솜씨가 Proves his skill. 그의 어, 기술을 보여, 증명하는 건데요. In composition. 구도에 있어서. 구도에 있어서 그의 그 기량을 보여주는 건데 The focus of the painting is on the central figures. 그 그림의 초점은 바로 가운데에 있는 두 가운데 있는 모습들이죠. figures two wrestlers 두 명의 씨름꾼들이죠. 그걸 꾸미는 게 who are being watched and cheered on by 19 seated spectators. 자, two wrestlers는 being watched 구경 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cheered on, 환호도 당하는 겁니다. 응원을 받는 거죠. 누구에 의해? By 19 city spectators. 19명의 앉아있는 꾸며 spectators. 구경꾼들에 의해. 그러니까 가운데서 두 명이 시름을 하고 주변에 구경하는 사람이 19명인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그룹인 거죠. 그림 그리기에. Some in the audience. 어, 그런 관중들 중에 몇몇은 are leaning back on their hands, 자기 손을 손을 짚고서 이렇게 뒤로 기대 있고요. And others 다른 사람들은 are hunched forward, hunched 그러면 이렇게 구부린 거거든요. 앞으로 구부리고 있어요. 집중할 때 그러죠. Some are smiling, 어떤 사람들은 웃고 있고. And others seem nervous, 또 다른 사람들은 좀 초조해 보여요. 불안해 보입니다 only the vendor is indifferent to the wrestlers 여기서 vendor는요 vend 하는 사람 vending machine 자판기라 그랬어요 vendor는 누구냐 면 어, 상인이에요 상인, 그 행상인 물건 파는 사람만이 is indifferent to 뭐뭐에 무관심하다 누구한테 무관심하냐면 씨름꾼들한테 무관심해 standing with his back to them 등을 그들에게 돌리고 서서 he is 여기 분사구문입니다. 뭐뭐한 채로 서서 he is more concerned with 그는 be concerned with 뭐뭐에 관심이 있다예요 근데 more than 니깐요 more 얘한테도 관심 있는거야. than 이하보단 뭐에 관심이 있냐면 selling 엿엿 파는데 to the spectators 구경꾼들한테 엿을 파는데 더 관심이 있습니다. than with the sport concerned with the sport겠죠. 그, 경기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여을 파는데 더 관심이 있다. This image captures the moment when one wrestler is about to lift up his opponent. 이 이미지는 이 순간을 포착하고 있어요. 어떤 순간이냐면 씨름 치름, 한 씨름꾼이 is about to 막 뭐뭐하려는 참입니다. Lift up his opponent. 자기 상대방 적을 들어 올리려는 그 순간을 딱 포착한 거예요. his determination can be seen in his turned down lips and bulging cheeks. 그의 결심은 보여진다. 어디에 보여지냐면 turned down lips. 힘, 힘을 주니까 입술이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이렇게 휘어진 거예요. and bulging cheeks. 그리고 볼은 힘을 쓰니까 이게 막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죠. 거기에 잘 드러난다. while 뭐하는 반면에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The opponent struggles to maintain his balance. 반대로 그 상대는 어때요? 자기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막 온갖 안간힘을 쓰고 있죠. Struggle to 막힘 쓰고 있는 겁니다. Thanks to these realistic details. Thanks to 뭐뭐 덕분에 이런 뜻입니다. 이런 어, 사실적인 묘사, 세부사항 덕분에 viewers of the painting 이, 이 그림을 보는 관객은 Can easily imagine the next scene 그 다음 장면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그 다음 장면이 뭐냐면 Forward thrust 앞으로 세게 확 미는 거죠 Leading to victory 승리로 이어지는 앞으로 쫙 미는 거 그게 바로 다음 씬이 될 겁니다